웰컴 백투 오토니 뉴어 트러스트드 소스포더 레이 히스 트리뷰즈 업데이트 앤드 인사이트 온더 모스트 이사이팅게어클스 오브 투데이 앤드 더 퓨처 인디스 비디오 위알 다이빙 디빙 투더 브랜드뉴 2025 모델 데타스 저스트빈 릴리즈드 앤드 이제 알리디 메이킹 웨이브즈 크로스 더 오토모티브 월드 디스 업데이트 브링스에이 리프레시드 익스테리어인프레시브퍼포먼스리파인먼트 인프로브드 이피션시 앤드에이 프라이싱 스트래티지덴마이트 서프라이즈 유 소 레데스겟 스타티드 이데이 풀브레이크 다운 오브완 메이크스 디스 2025 업데이트 소 스페셜 엔드웨더 이데스 워스 유어 텐션 더 퍼스트 띵뎁 그래프스 유어 아이웬 루킹 앳터 2025 버전 이즈 더 익스테리어리 디자인 더 브랜드 하스 클리어리 테이큰 인스피레이션 프롬보스 프트리스틱 디자인 퓨즈 앤드 프랙티컬 에어로 디나믹스 번유 프론트 패시아 이즈 샤퍼 위드 슬림버 led 헤드라이트 데티브 이데이 모어 어그레시브 스탠스 더 그릴 하스빈 리워크드 투 밸런스 에어 플로우 엔드 쿨링 이피션시 와일 얼스 루킹 모어 프리미엄 프롬 더 사이드 프로파일 뉴 노티스 스트롱더 캐릭터라인즈 러닝 어크로스더 도어 집 기빙 더 카이 모어 무스클라인드 플랜티더 피어런스 더휠 아치스 헤브빈 슬라이트 리플레어드 투어 커먼데이트 라자엘로이 휠즈 어베일러블 인유 디자인스 레인징 프롬 18투20 인치즈 티펜딩 온더 트림 레벨 에터리어 버일라이트 나우 피처 A 컨티뉴어스 라이트 바드 스트레치서크로스더 위드스 A 트랜드 위 리싱 모어인 2025 비어클스 앤드 내 네즈 A 모던 하이테크 터치 더 업데이트드 범퍼스 앤드 샤퍼 에지스 나노니 인프로브 더 룩스 버널스헤드에어 다이나믹스 오버롤 더 이스테리어 필즈 프레시 포트리스틱 앤드 필드 투 스탠드 아웃인 A 컴페티티브 마켓 퍼포먼스 이즈 웨어딩지겟 이은 모어 인터레스팅 언더더 후드 더2025 모델 오퍼제이 리파인드 파워트레인 데텔리버스 보스 파워 앤드 이피션 C 더 베이스 베리언트 컴조이드 A 2.0 리터 터보 차지드 엔진 프로듀싱 어라운드 250 포스포어 와일더 하이어 퍼포먼스 트림 퍼시조엘 오버 320 포스포어 댕스 트에이 팀드 버전 오브 더세이엔진 베어 SRS A 하이브리드 옵션 백 컴바인스 안 이피션트 가솔린 엔진 위드 안 일렉트릭 모터 보에이 컴바인드 아웃풋 오브 어플리 280 포스포어 오퍼링 드라이버즈 보스 스트롱 엑셀레이션 앤드 엑셀런트 퓨얼 이코노미 더 핸들링 하스빈 임프로브드 스루 업그레이드드 서스펜션 지오메트리 앤드 라이터 샤시 컴포넌츠 리절팅 인 에이 라이드레벨즈 스포티어 앤 컴포터블 이븐 온롱버 드라이브스 스티어링 리스판스 이즈 샤퍼 앤드 모어 다이렉트 디빙 드라이버즈 모어 컴피던스 웨더 데이리 네비게이팅 시티 스트리트 어프루징 온 하이웨이즈 더 브레이킹 시스템 하스 빈 업그레이드드 ASL 위드 벤틸라티드 디스크 앤드 인프로브드 칼리퍼스 벳 프로바이드 스트롱더 스타핑 파워와일 리듀싱 페이드 나우 레데스 토크 어바우터 맥시멈 스피드 더 터보 차지뢰 엔진 얼라우즈 더 퍼포먼스 트림 프히티에이탑 스피드 오버 라운드155 마일즈 시속 위치 이즈 엘렉트로니컬리 리미티드 포세이프티 더 하이브리드 버전 와일라 네이스 어그레시브 인 아웃라이트 스피드 스틸 매니지스한 인프레시브 135 마일즈 시속 프로빙 덴리피션시도 웨인 틴 에세서럴 리빙 세크리피싱 익사이트먼트 엑셀레이션 이즈 스트롱 어크로스 더 라인업 위드 더탑스펙트리마치빙 제로 투 식스티인 저스트 언더 5.8 세컨즈 디스 메이크스 더2025 버전 페스터덴 이츠 프레더세서 앤드 하일리 컴페티티브 인 이츠 클래스 퓨얼 에버리지 이지안 임포턴트 팩터 앤드 더2025 업데이트 메이크스 노티시어블 임프로부먼츠 히어 더 스탠다드 터보 차지의개솔린 엔진 리턴즈 어라운드 28 마일즈 p r g a l l o n 컴바인드, 위치 이즈 슬라이틀리 배터 댄 나스트 여댄 스트라이터 메테리얼즈 앤드 인프로브드 엔진 튜닝. 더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이즈 더 리얼 스타웬리 컴즈 투 이피셜시 오퍼링에이 컴바인드 퓨얼 이코노미 오브니얼리45 마일즈 p r g a l l o n. 메이킹 이데이 그레이트 트위스 포도즈 후원트 퍼포먼스 이더 콘스탄틀리 워라잉 어바웃 퓨얼 코스칠. 2번 더 모어 퍼포먼스 오리엔티드 트림 매니지스 투 딜리버 리스펙 터을 넘버즈, 호버링 어라운드 25마일즈 PRGA, l L O N 컴바인드, 위치이즈 인프레시브 기븐더 에디셔널 호스 포어, 인사이드 더캐빈 와일아워 메인 포커스 플레이이즈, 익스테리어 앤드 퍼포먼스, 이레스 워스 노팅 데터 인테리어 헬슨 티비이그노어드 더디자인 하스빈 리프레시드이드 A 모어 미니멀리스트 데쉬보드, 에이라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And improved materials across all trims. New driver assistance features have also been integrated, answering the 2025 model PILS AS Smart ASE looks from the outside. Pricing is another area where the 2025 update is competitive. The base model starts at around $29,000, making it accessible for a wide range of buyers while still offering modern features. The hybrid trim is priced slightly higher. Starting at around $3,000, but with the fuel savings it provides, many buyers will find it a worthwhile investment. The performance t r e a m caps the line u p around t a $3,000, 9 which is still a solid value considering the speed, handling, and technology you're getting. Compared to rivals in the same category, the 2 0 each and e r c u t s s o m e competitors while matching or even surpassing them in features and performance. 와디얼리 메이크스 디스 업데이트 샤인 이즈 더 팰런스 스트라이크스, 유에브에이 스타일리쉬 앤드 푸트리스틱 익스테리어 데필즈 프리미엄 앤드 모던, 페어드 위드 파워 트레인스벳 오퍼 에 와이드 레인지 오브 초이스즈, 프롬 이피션트 투 트릴링, 더인프로그먼츠인 핸들링 앤드 드라이빙 다이나믹스 메이크이펀 디아인드 더휠, 와일더 퓨얼 이코노미 피규어스 인쇼오 이또 에인 티피 커 메이 버든 인 데일리 드라이빙. ADD TO THAT A SMART PRICING STRATEGY AND YOU HAVE A PACKAGE THAT APPEARS TO BOTH ENTHUSIAST AND PRACTICAL BUYERS ALIKE LOOKING AHEAD, THE 2025 UPDATE POSITIONS THIS VEHICLE STRONGLY IN A MARKET THAT IS BECOMING INCREASINGLY COMPETITIVE WITH MORE BRANDS MOVING TOWARD ELECTRIFICATION AND FUTURISTIC DESIGNS THIS MODEL PROVES THAT THERE IS STILL LONG FOR INNOVATION IN TURBO CHARGED ENGINES, h y b r i d s AND STYLISH UPDATES THAT DON'T b r a k THE BANK 웨더 유니서먼 후 밸류즈 스피드 이피션시 오 심플리 에이카드 턴제이드 온더로드 더2025 모델 델리퍼스 어크로스 더보들 벨브스 업마워 디테일드 리뷰 오브 더2025 업데이트 위베 커버드 더 익스테리어 디자인 퍼포먼스 업그레이즈 맥시멈 스피드 퓨얼 이코노미 앤드 프라이싱 업데이트 이데스 클리어드 디스비클 리즈 모던 저스테이 마이너리프레시 이데스 에이 시리우스 컨텐더 포애니원루킹투바이2025 If you found this review helpful, don't forget to like this video, subscribe to a u t o n i for m o in-depth car reviews and updates, and let us know in the comments what you think about this new release. Thanks for watching, and we'll see you in the next review.